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조금 특별하고도 애잔한 소식을 전해드리려 합니다. 오늘은 한국 연기계의 큰 별, 배우 이순재님 별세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이순재님은 향년 구십일 세로 오늘 우리 곁을 떠나셨습니다. 천구백삼십사 년 함경북도 회령에서 태어나신 그는 천구백오십육 년 연극 지평선 너머로 연기 활동을 시작했습니다. 이후 연극, 영화, 드라마를 넘나들며 영원한 현역 배우로 불렸습니다. 한국 연기사의 산증인으로서 수십 년간 작품을 통해 국민과 함께 호흡해왔습니다. 천구백구십이 년에는 제십사 대 국회의원으로 당선되며 공인의 길도 걸었습니다. 그의 연기 철학은 연기의 완성은 없다였습니다. 마지막 순간까지 현장을 지키며 연기에 대한 열정을 멈추지 않으셨습니다. 많은 후배 배우들과 동료들이 그의 발자취를 기리며 깊은 애도를 표하고 있습니다. 한국 연기계와 국민에게 남긴 그의 영향과 업적은 영원히 기억될 것입니다. 이순재님의 명복을 빌며 잠시 묵념으로 감사와 존경을 표합니다.